만남.
응.
기절.
왜?
아니다.
자, 우리 자 이 부 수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나고 활기차게.
도라이 새끼. 도라이 새끼.
아유, 습관 습관. 아유, 죄송해요.
습관이 더 이상하잖아요.
아, 아, 신나고 활기차게.
도라이 새끼.
아이고, 아이고, 아유, 여학생 있으면 이러면 안 되는데.
레게노.
아이, 죄송합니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개웃겼다.
아이고. 오, 노린 건 아니었는데. 자, 가도록 할게요. 아, 이거 이제 그래프가 핵심입니다. 그래프가 졸라게 중요해요, 진짜. 여기가 일. 자, 그려, 그리세요. 제가 천천히 그리, 그리듯이. 진짜 그려야 됩니다. 이거 로그 이엑스. 크게 그려야 됩니다. 여기 주어진 데 촌만해서 그러다 보면 잘 안 보여요. 그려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그리면서 이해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로그 이엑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항상 이런 거 할 때 사분의 일 엑스. 이렇게 돼요. 그리고 뭐예요? 첫 번째 뭐라고 돼 있냐면 로그 이의 x와 뭐가 사분의 일 엑스가 만나는 점. 요 점이 우리는 엑스 원입니다. 이거 표시가 중요합니다. 엑스 원. 그럼 여기가 탱탱탱탱탱탱탱탱탱 와이 원. 그 다음에 여기가 탱탱탱탱탱탱탱 엑스 투 탱탱탱탱탱탱탱 와이 투. 이 디테일하게 예쁘게 섬세하게 그려야 됩니다. 이런 거 중요합니다. 이렇게 그려요. 그리고 x가 여기 영을 넣으면 여기 값이 일이라는 거 살포시 체크해줘야 됩니다. 일입니다. 이렇게 돼요. 이해됐나요? 그럼 이제 엑스 투는 엑스 투는 일보다는 작다. 엑스 투는 일보다는 작죠. 음, 일보다는 작죠. 그럼 이분의 일보다 큰지를 확인하려면 일단 여기를 그럼 이분의 일로 해놓고, 아닐 수도 있어요. 이분의 일을 넣어봐야 됩니다. 이분의 일을 여기다가 팅팅팅팅팅팅팅팅팅 넣어보면, 여기에다가 이분의 일을 넣어보면 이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내려가면 일이 되죠. 그래프를 잘못 그렸네요. 어떻게 수습하지? 와우!
여기가 이분의 일이에요. 어, 그래프를 크게 그려야 됩니다. 센스 지렸다. 여기가 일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까 우리 얼마였죠? 엑스 투였죠. 그리고 여기가 일이었죠. 오, 엑스 투는 뭐예요? 아까 여기가 일이고 여기도 방금 일이라는 걸 제가 보여줬죠. 몸소. 제가 일이라는 걸 보여줬기 때문에 이게, 이게 이렇게 같아야 돼서 그림, 그림을 잘못 그리면 이렇게 엿대는 거예요. 제가 일부러 그림 엿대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일부러 장난친 거 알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일과 이거에 딱 기역은 맞는 거예요. 이분의 일과 엑스 투는 일 사이에 있습니다. 니은. 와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무슨 일이야? 그럼 일단 맞는지 볼까요? 엑스 원, 와이 원은 째끼세요. 둘 다 같으니까. 그럼 이제부터 엑스 원, 와이 투, 엑스 투, 이분의 일 엑스 원인데 여기 엑스 원과 엑스 원이 같죠? 그럼 뭐만 비교하면 돼? 와이 투와 이분의 일만 비교하면 되죠. 와이 투와 이분의 일만 비교하면 되는데, 아, 일단 여기도 이분의 일이, 야, 사분의 일에 이분의 일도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이분의 일은 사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이죠. 거기에 이분의 일이니까 이의 마이너스 일이고 이분의 일이죠. 그럼 여기가 이분의 일이었어요. 그리고 와이 투는 y, y 여기 이게 와이 투인데 와이 투는 탱탱탱탱탱탱탱탱 여기가 와이 투죠. 와이 투는 이분의 일보다 작죠. 와이 투는 이분의 일보다 작아요. 와이 투는 이분의 일보다 작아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엑스 원, 와이 투는 뭐가 이분의 일 엑스 원보다 어떻게 돼요? 이렇게 작죠? 지금 얘랑 얘랑은 같아서 없어졌고, 첫 번째 대상이 얘랑 얘랑 비교하면 이쪽이 큰 게 아니라 누가 더 커요? 요쪽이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왜? 엑스 원, 엑스 원은 같고 와이 투가 와이 투가 뭐보다? 이분의 일보다 작아서요. 그럼 이제 여기도 비교를 해봅시다. 여기랑 여기랑 비교해보면 뭐? 와이 원, 와이 원이 같죠? 그럼 우리는 뭐만 비교해보면 돼? 적어볼게요. 일단 마이너스 엑스 투 와이 원 이랑 뭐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와이 원. 와이 원, 와이 원이 같아요. 그러면 엑스 투만 비교하면 되죠. 근데 엑스 투가 아까 어떻게 돼 있었어? 엑스 투는 이분의 일과 일 사이죠. 이분의 일과 일 사이니까 어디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더 크죠. 왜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여기라면 마이너스 엑스 투는 여기 있어야겠죠. 왜냐면 이분의 일보다 크니까.
그래서 오, 또 세 번째 걸 비교해도 얘가 얘랑 비교했을 때 얘가 크단 말이죠. 얘랑 얘랑 비교해도 얘가 크고 얘랑 얘랑 똑같이 비교해도 얘가 커요. 그럼 라스트 얘랑 얘랑도 비교해야겠죠. 이거 비교해보세요. 자, 에, 마이너스 엑스 투 와이 투랑 마이너스 사분의 일 누가 더 큰지 비교 맞추면 오니기리 이동규 밥 한 끼 사드리겠습니다. 엑스 투 와이 투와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누가 더 큰지를 맞추면 제가 상품을 밥을 드릴게요.
쌤, 사분의 일이 더 커요.
네. 왜요?
뭐 답만 맞추는 거 아니었어요?
아유, 이유를 맞춰야죠.
그래.
응, 이유를 맞춰야죠. 다 이거 뭐 가볼게요. 이거는 어떻게 비교하느냐? 이거는 <clears throat> 얘와 얘와 곱하면 마이너스 이 두 개를 곱하면 엑스 원, 엑스 투, 와이 원, 와이 투죠. 그리고 얘 두 개를 곱하면 뭐예요? 이분의 일 엑스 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와이 원이죠. 그럼 얘가 더 크죠. 왜? 작은 녀석 두 명을 곱한 건 큰 녀석 두 명 곱한 것보다 작죠. 그리고 나서 엑스 원, 엑스 원 없애고 와이 원, 와이 원 없애면 어떻게? 마이너스 엑스 투, 와이 투는 뭐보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다가 나오죠. 얘와 얘를 곱한 건 얘를 얘를 곱한 것보다 작죠? 그래놓고 약분을 날려주면 남은 마이너스 엑스 투, 와이 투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다. 이 두 개로 푸는 겁니다. 그래서 역시나 얘도 얘보다 얘가 더 크니까 정답은 니은은 틀렸어요. 왜? 이쪽이 다 큽니다. 왜? 얘와 얘는 같아서 날리고 얘보다 얘가 크고 얘보다 얘가 크고 얘보다 얘가 커서 얘가 크다예요. 만약에 두 개는 큰데 하나는 안 크면 나도 몰라요. 근데 두 개는 크고 한 개, 얘는 두 개고 얘는 하나니까 크다 안 돼요. 얘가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백이면 부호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셋 다 커야지 틀린 겁니다. 디귿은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는 또다시 무슨 문제? 디귿 문제 때문입니다. 디귿이 또 어렵습니다. 디귿. 자, 일단 엑스 원 빼기 일은 양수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엑스 원이 오른, 엑스 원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양수고 일 빼기 엑스 투도 뭐예요? 일에서 엑스 투를 빼면 양수입니다. 그래서 일 빼기 엑스 투를 절로 넘겨주는 거예요. 일 빼기 엑스 투분의 뭐? 와이 투. 그 다음에 엑스 원 빼기 일도 넘겨주는 거예요. 와이 원. 이걸 왜 넘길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걸 왜 넘길까요?
거리 구하려고.
거리? 비가 오는 거리에는 아니에요. 거리.
기울기.
기울기입니다. 이거는 기울기입니다. 이거를 왜 넘기냐면 기울기예요. 그럼 누구랑 누구의 기울기?
일 영이랑
일 영과의 기울기를 떠올리 찾느냐 못 찾느냐의 싸움입니다. 얘와 얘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까요? 그러면 일 영이랑 뭐 엑스 투 와이 투의 기울기는 일 빼기 엑스 투분의 마이너스 와이 투가 기울기예요. 여기 기울기와 그 다음에 또 누구의 기울기를 구하냐면 또 일 영이랑 이번에는 여기 좌표인 얼마? 엑스 원, 와이 원 기울기를 구해봅니다. 그러면 어떻게? 엑스 원 빼기 일분의 와이 원 빼기 영 기울기예요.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그러면 이 기울기와 이 기울기 누가 커요? 이쪽이 크죠? 맞나요? 여기 기울기는 음수고 여기 기울기는 양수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이 크죠? 맞나요? 근데 어? 엑스 원 빼기 일분의 와이 원은 얘랑 같은데 어라? 여기서는 분모는 같은데 분자가 마이너스네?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이 기울기는 여기에서 여기 이거예요. 이거. 이 기울기는 여기 기울기는 요거예요. 근데 우리 디귿에서는 뭘 물어보는 문제야? 이거를 지금 물어보는 문제잖아요. 디귿은. 얘에서.
뭐가 됐어요? 딴 거는 얘도 얘도 같고 얘도 얘도 같고 얘도 얘도 같은데 뭐만? 얘만 부호가 달라졌죠. 그러니까 여기 기울기가 마이너스가 붙었다는 건 뭐가 됐다는 거예요? 얘가 이렇게 절대값이 돼서 음수 기울기가 양수로 바뀌었다는 거죠. 얘는 이 음수 기울기가 양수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여기 기울기가 양수로 바뀐다면 어떻게 돼요? 오히려 이쪽이 더 높아지죠. 기울기가 이쪽이 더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디귿은 이쪽이 더 커져서 틀리게 된 거예요. 디귿은 틀렸습니다. 이해 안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혹시 이해 다 됐나요? 이해 된 사람 손.
저게 왜 크다고 확정이에요?
네?
오른쪽에 왜, 왼쪽이 왜 크다고 확정이에요? 직각 그 절대값 붙이는 거 아니었는데.
음. 왜냐면 이 점은 동일한데 여기서 이까지 이 기울기와 여기가 이 기울기는 이 좌표가 반대로 넘겨보면 높을 수밖에 없죠.
아,
그래프를 확대를 해보면 지금 여기에서 여기 기울기는 여기인데 여기는 여기잖아요. 여기에서 이거를 반대로 이 기울기만큼 반대로 넘겨주면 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디귿은 틀린 겁니다. 아마 디귿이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디귿이 최대한 이해해보고 안 되는 사람은 저에게 질문을 하러 오십시오. 디귿 넘어가겠습니다. 왠지 시간을 더 끌었다가는 더 안 될 것 같아서 십삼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십삼 번은 특별한 문제는 아니고 얘는 뭘 나타내요, 여러분? 얘는 뭘 나타냅니까? X에서 이거, 이거는 수학 하를 떠올려야 됩니다. F를 대면 이게 에프엑스거든요. 거기다가 한 번 더 G를 해서 X가 됐다. 원래 X에서 뭐를 거쳤다가 뭐를 됐다. 이 F와 G는 무슨 관계? 역함수 관계. F를 갔다가 G를 거쳐서 갔을 때 X가 되면 이 G는 F 인버스가 되어야 F 갔다가 인버스를 만나서 자기 자신은 다시 돌아오죠. 그래서 이거를 보면 얘는 뭘 나타내는 거야? 역함수가 존재하냐는 걸 물어보는 거예요. 수학하에서 배우는 겁니다. G의 에프엑스가 X다 역함수를 물어봐요. 그러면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역함수 맞나요? 오, 그래서 역함수가 맞기 때문에 기역은 맞는 겁니다. 십삼 번의 기역은 그래서 맞는 거예요.
그 다음 이거는 뭐예요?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만나라는 거죠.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예를 들면 로그 십엑스와 로그 그 다음에 십의 x는 만나나요? 무조건 영일 대 일이고 일일 대 십인데 이거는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 로그 십 엑스는 일일 대 영이고 십일 대 일인데 이렇게 가는데 만나나요? 얘와 얘가 반드시 만난다라는 근거는 없어요. 니은. 그럼 십 넣어보면 되잖아요. 안 되잖아요. 안 됩니다. 안 만날 수 있습니다. 디귿 영에서 일이면 영에서 일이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나요? 영에서 일이면 하나는 에이엑스는 어떻게 생겼어요? 영에서 일이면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로그 에이엑스가 영에서 일이면 이렇게 생겼죠. 네. 거기서 에프엑스가 한 칸 오른쪽으로 이동하든 말든 하디 말디 무조건 실근이 존재하네요. 존재하죠? 맞나요? 틀렸어요. 다시 갈게요. 다시 이게 로그 뭐예요? 아, A, 에이엑스죠. 영과 일 사이일 때 에이엑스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 에프엑스에서 한 칸 오른쪽으로 이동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된 겁니다. 이게 지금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지엑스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냐면 일 콤마 영을 기점으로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둘을 뺐을 때 일이 되는 걸 찾아야 돼요. 둘을 뺐을 때 일. 둘을 뺐을 때 일이 되는 거 존재하나요?
지엑스에 위로 일만큼 던지잖아.
네. 왜 존재하냐면 여기가 뭐예요? 이 점이. 이거를 뺐을 때 영이 되는 지점이죠. 그럼 두 개를 뺐을 때 일이 되는 지점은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뺐을 때 이 사이만큼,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뺐을 때 여기가 영이니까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사, 영 점 사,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일, 이, 삼 점점 커지죠. 그러니까 여기 중간쯤에 일이 되는 점이 하나 존재하겠죠. 이 에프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일에서 지엑스를 뺐을 때 처음에 영일 거 아니에요. 거기서 뺐을 때 언젠가 일을 통과해서 이, 삼, 사 갈 거니까 여기에 하나가 존재하겠죠. 그래서 디귿은 맞아요. 삼 번입니다. 이 에프엑스 마이너스에서 지엑스를 뺐을 때 일이 존재하는가를 찾아야 됩니다. 십삼 번입니다. 이제 쉬운 십사, 십오 번 두 개 남았습니다. 이거 쉬운 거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우리는 마치지 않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우리 일곱 시까지 공부하기로 했으니까요. 십사 번입니다.
여기 로그 삼의 x 더하기 이입니다. 여기 로그 삼의 x 마이너스입니다. 또 뭐부터 그래프를 그릴까요? 로그 삼의 x 그래프를 먼저 그려야 됩니다. 이게 이게 오 식이네. 로그 삼의 x 그래프입니다. 자, 여기서 또 심지어 x가 일에서 삼까지래요. 다행히 x가 일이고 여기가 삼일 때 삼일 때 일을 지나겠죠. 자, 로그 삼 엑스입니다. 이거는 여기서 플러스 이 위로 두 칸이죠. 위로 두 칸 가면 x에 일 넣으면 뭐예요? 영이 아니라 이가 돼야겠죠. 이에서 출발합니다. 삼을 넣으면 얼마가 나오겠어요? 삼이 나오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위로 두 칸. 또 밑으로 두 칸 가면 여기서 일 넣으면 영에서 마이너스 이로 떨어집니다. 여기 삼을 넣으면 일에서 마이너스 일로 떨어집니다. 두 칸 내려가면 이렇게 생긴 그래프예요. 여기서 뭐예요? 이거를 뭘 가지고 둘러싸죠. x는 일, x는 삼, 그래프에 그래프에 이 사이에 있는 겁니다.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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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사이에 있는 겁니다. 이 도형을 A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도형 A를 잡았습니다. 이 도형에서 뭐라고 돼 있어? 뭐예요? 이 도형 안에서 내부에서 뭐예요? x, y가 자연수인 걸 고르라네요. 그럼 이 내부에서 자연수는 먼저 x는 일부터 일, 왜냐면 x가 일에서 삼까지니까 일, 얼마? 일이랑 일, 이까지 되겠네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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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일 때는 어떻습니까? 이일 때는 어차피 내부가 여기인데 이일 때도 이, 어디서부터? 일부터 이, 이까지 되겠죠. 왜? 삼이 되어야 삼, 일부터 삼, 이. 삼일 때 딱 삼이잖아. 삼일 때가 삼, 삼까지 되겠죠. 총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입니다. 답은 일 번. 안 어렵죠? 십사 번은 우리가 그 뭐지? 제가 나눠줬던 프린터에서는 이거보다 훨씬 어려웠어요. 그 자연수의 개수 계산하기 경계선 포함해서 이거는 훨씬 쉽습니다. 우리가 풀었던 문제에 비해서. 십오 번입니다. 아, 레게노 이거 틀리지 마세요. 이거 와우.
갈게요. 처음에 뭐예요? 삼입니다. 삼은 A 더하기 B 로그 이에 가로 열고 티투가 칠 더블유래.
그 위에 거였어.
네. 디원이 삼 더블유래요. 대입하면 W분의 삼 더블유니까 삼 더하기 일. 로그 이에 사니까 이죠. A 더하기 이비는 삼 개꿀. 두 번째, 이게 이거일 때 사죠. 사는 A 더하기 B 로그 이에
삼.
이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칠 더하기 일은 팔. 그래서 삼, 사는 A 더하기 삼 비. 아까 A 더하기 이비는 삼이니까 빼면 일은 B. B가 일이면 A도 일, A는 일, B도 일 개꿀. 존나 쉽다. 일, 일을 대입하자. 식은 T는 일 더하기 로그 이에 마지막 문제는 뭔데? 이번엔 사, 일 대 오, 사를 줘버렸네. 개꿀. 여기는 또 사. 사를 줬고 뭐라고 돼 있어? W bar가 있네. 뭐예요? D는 삼 더블유. 그리고 뭐예요? 폭을 W bar. 그럼 뭐예요? 뭐라고 돼 있어? 다시 천천히. 사라고 한단데 뭐라고? 마우스 포인트에서 또 다른 목, 목표물까지 거리가 D가 D는 삼 더블유이고 D 자리에 뭘 넣고? 삼 더블유를 넣고 뭐예요? 폭이 폭이 뭔데 W인데 우리는 폭 자리에 뭘 넣어야 돼? W bar를 넣어야 되죠. 폭 자리에는 W bar를 넣고 D 자리에는 뭘 넣으래? 삼 더블유를 넣으래요. 넣으면 되지. D 자리에는 삼 더블유를 넣고 폭 자리에는 W bar를 넣고 더하기 일 하면 플러스 일을 반대로 넘기면 뭐예요? 는 삼. 그러면 얼마? 이 안의 값이 얼마? W bar분의 삼 더블유 더하기 일은 이의 삼승인 팔이니까 이 값은 얼마? 칠. 그러면 W 넘기고 넘어가면 칠분의 삼 더블유는 W bar. W bar는 칠분의 삼 더블유가 됩니다. 답은 삼 번. 일단 여기까지 십오 번까지 풀이식이 끝났습니다. 초고난도였습니다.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일곱 시까지니까요.
다음 문제도 있어요.
칠,
아이.